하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감정이 격한 감정이 딱 올라오면은 둔해지면서 사람이 확 얼어붙는 에너지랑 그리고 사람들하고 있을 때 계속 내가 제외당할 거라는 그것만 보면서 이것도 또 저 사람을 제외했네 하면서 우울했다가 화냈다가 이제 이런 게 있는데 제외당하는 거는 엄마 쪽에서 좀 온 것 같고 얼어붙는 거는 좀 아버지 쪽에서 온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제외당하는 거에 대한 그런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 이거를 좀 오늘은 해보고 싶네요.
네. 네네네. 응. 제외당할 때 올라오는 느낌이요?
예, 그러니까
그때 어떠신데요?
제외당하겠지 하는 막을 쓰고 사람들을 보는 것 같아요, 계속.
저기 신 선생님 한번 선생님 배역 써보실래요?
그러니까 그냥 모든 것을 계속 제외하면 어쩌지 하는 거를 이제 모르고 있다가 기분이 나빠지면 아, 내가 또 그렇게 해서 아는 거예요. 아, 왜 우울하지? 아무 일이 없었는데 아, 저 사람이 날 또 제외한다고 생각하고 있네.
응.
왜 화가 나지? 아, 저 사람이 날 또 제외한다고 생각하고 있네. 그래서 그거 올라오는 걸 느끼고 나서 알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막을 계속 쓰고 본다는 거를.
아, 아.
그거를 사람들이 아나 보네. 그러니까 지금 도망가잖아요. 안전한 거리가 필요하네요. 선생님하고 관계할 때는. 이것 봐요. 뒤로 가면 맞고. 그러니까 선생님을 싫어하는 건 아닌데 선생님하고 좋은 관계를 맺으려면 이렇게 거리를 좀 둬야 관계가 안전한가 봐요.
저도 조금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너무 이렇게 확 갔다가 혼자 뒤집어지니까 이렇게 아무 일도 없는데 실제로는 생각해보면.
음, 음.
장 선생님이 엄마로 들어와 보실래요? 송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가까이 가고 싶어요. 자, 호흡하시고 손 내리시고. 자, 송 선생님 들어오세요. 저기 서보세요. 인간관계. 거리가 아직도 그러나. 거리 한번 재보세요. 그 정도요? 네, 거기서 아까하고 느낌이 비교해보세요. 어떠신가?
좀 더 편해.
편안해요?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가능한가 보세요. 서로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자유롭게 실험을 해보세요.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돼요?
안 밀려나.
예. 자, 인간관계라는 거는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어떤 환상이 있어요. 착 달라붙어야 되는 줄 알고. <laughs> 소위 말하는 친밀한 관계에 대한 강박이 있거든요. 인간관계 착 달라붙어 있으면 골치가 아파요. 예. 가까울 때 가까워졌다가 또 멀어질 때 멀어지고 이게 좀 나한테 편안해야 되거든요.
근데 엄마하고 관계에서 유감이 많으면 그게 잘 안 돼요. 제가 보니까 어떠세요? <laughs> 선생님 저렇게 하고 계신 거죠?
저렇게 하면 좋죠.
<laughs> 저희 실험을 하셔야 돼요. 계속 저렇게 자유롭게, 자유롭게 편안하게 그렇게 또 이렇게 했다가 또 집에 가서 헤어지고 집에 가고 그래도 마음이 편안하게. 예. 이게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이렇게 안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낯설거든요. 되면서도 오 이게 뭐야 막 좀 이래요. 처음에 어리둥절해요. 예. 근데 이런 감각을 계속 개발하면은 이제 그런 상이 사라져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 직관에 대한 신뢰 그런 게 생겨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아, 예전에 정신질환을 가진 분하고 일을 할 일이 있었어요. 아, 근데 그분이 맨날 자기를 그분이 문자가 왔는데 자기 생각은 제가 자기를 제외시킨다는 생각이 있대요. 근데 실제 행동은 제가 적극적으로 그분을 일을 할 수 있게 자리를 만들어주고 계속 이제 이분의 생각은 내가 이제 유명화 선생님이 나를 제외시킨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유명화 선생님이 자기를 제외시켜야 되잖아요. 근데 이놈의 유명화 선생님이 맨날 끌어다가 자리를 만들어서 일하고 먹고 살게 이렇게 해주려고 자꾸만 그러니까 자기 머리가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이 자기 생각하고 실제 일어난 현상이 너무 반대로 일어나니까 그래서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가 너무 분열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하고 제가 행동이 너무 반대여가지고 오히려 내가 실제로 제외시키면서 아이 너 정신 이상하니까 꺼져 이랬으면은 자기가 정말 편하겠대요. 근데 왜 자꾸만 자기를 <laughs> 끌어들이냐고. 난 정신 차리고 살으라고. 그냥 그런 게 있는 줄 아니까 자꾸 초대를 했죠. 정신 차리라고. 근데 오히려 그 자기를 제외시키지 않는 게 더 고통스럽대. 자기 좀 제외시켜달래. <laughs> 그러면서 장문의 문자가 이렇게 오고 카톡 그거 이제 다시는 카톡도 하지 말고 차단을 시켜달래. 그 자기도 차단한대. <laughs> 하여튼 그 분열 환자였는데 이제 그런 적이 옛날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는 오히려 제외를 시키면 마음이 편안해. 근데 이 <laughs> 제외를 자기 생각대로랑 반대 현상이 일어나면 더 막 정신이 하나도 없고 나만 생각하면 머리가 아프다는 거예요. 선생님은 왜 나를 제외시키지 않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선생님이 진실이 뭐예요? 나 제외시키고 싶은데 선생이니까 제외 안 시키는 거죠. 뭐 이렇게 문자도 오고 하여튼 그래서 아 이게 이 사람 이 상상 자기 생각하고 자기 상하고 실제 현상이 반대로 나타나니까 아 내면에서 계속 충돌, 이렇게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충돌이 막 일어나니까 막 그걸 엄청 고통스러워하더라고요. 그래서.